오늘 어, 이 무교절을 지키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무교절은 유교절과 연결되어지는 어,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유교절부터 시작되어져서 일주일 동안 이어지는 것이 무교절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의 의미는 같이 연결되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은 유월절에 그 어린 양의 피에 대한 부분들을 깊이 묵상하고 나아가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이 무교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어디서 어떻게 구원함을 얻게 되었는지를 깨달아가는 시간이 바로 이 일주일간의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을 그달 열흘에 잡아서 열나흘, 십사 일에 그, 그 십사 일 저녁에 양을 잡게 되어지죠. 그럼 이 사 일 동안의 시간 속에서 이 양에 대해서 자녀들이 물을 때 혹은 다른 이들이 물을 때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겁니다. 이 어린 양이 이제 십사 일이 되어지면 사흘, 나흘 후에 이 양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짐을 통해서 죽음이 우리의 집을 넘어가게 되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양을 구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양을 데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내 생명을 구원할 제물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양이 얼마나 귀하겠어요. 이 양에 대해서 그냥 함부로 다루지는 않습니다. 왜요? 이 양이 우리 가족을, 이 집에 속하여 있는 모든 자를 구원할 수 있는 제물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어린 양에 대한 이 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오늘 이 무교절에 나타나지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절을 지키면서 그 규례를 쭉 보다 보면은 이것을 그냥 피쳐 먹지도 말고 생것으로도 먹지 말고 구워라. 그리고 그날 밤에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이 뭐예요? 이 어린 양에 대해서는 다른 구별된 이 규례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다른 것들은 제사에 대해서 삶아 먹기도 하고 뭐 그것을 나눠 먹기도 하는데 이 양에 대해서는, 어린 양에 대해서는 반드시 불에 구우라. 그리고 그것을 잔재는 남기지 마라. 그냥 땅에 묻지도 말라는 겁니다. 완전히 불태워서 완전히 사라지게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허투루 그 어린 양의 피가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세심하게 준비하고 귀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왜? 이 피는, 이 어린 양의 피는 나의 생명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의 어린 양에 대해서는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하는 모든 것들을 정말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드릴 때 그 드림에 있어서 그 드림에 준비하는 시간들이 있는가요? 급하게 그냥이 아니라, 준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해서 그 시간 동안 뭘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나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는지, 이걸 구별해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그 이야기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가정까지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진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가정에 그러한 믿음의 그 은혜, 구원의 스토리들이 여러분들 가정, 가정에 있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공항으로 가는데 카카오 택시를 불렀어요. 근데 이분이 나이가 여든 하나, 그러니까 작년에 여든이셨고 그리고 올해 여든 하나신데 운전을 하시면서 가시다 가다가 말씀을 하시는 걸 들으니까 당신 교회 다닌대요. 우리 그 뭐 교회 다닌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당신 교회 다니는데 당신은 교회를 다니는 게 뭐 믿음이 있어서 다니는 게 아니라 사람 만나는 게 좋아서 그냥 사람 만나서 어울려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좋은 이야기 듣고 그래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서 내리면서 제가 목사님 이야기는 안 하고 내리면서 교회 다니시는 것도 참 좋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선생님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나도 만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도 만나면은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열심히 할 거예요. 뭔가 당신이 뭔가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못 만나서 그냥 사람 만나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긴 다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구원의 스토리가 없어요. 오늘 이 유월절과 이 무교절과 이어지는 이 말씀은요, 자녀들에게도 필요한, 우리 가정에 필요한 말씀이에요. 구원의 스토리가 있느냐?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가 우리의 가정에도 있냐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의 이야기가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지냐는 거예요.
이 무교절 사건은 이 시간이 일주일간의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즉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라고 한다면 그 은혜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고 또 어떠한 삶을 속에서 어떻게 구원함을 얻게 되었는지. 그게 뭐예요? 그 속에는 중심에 뭐가 있어요? 어린 양의 피가 있어요. 어린 양의 그 피가 뿌려짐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렇게 종의 삶에서 자유자의 삶으로, 세상에 속했던 자가 하늘에 속해, 속한 자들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계속해서 매년 이 시간이 되어지면 항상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야기가 나눠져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말씀들을 지금 이 무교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무교절의 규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핵심이 뭐예요? 어린 양의 피예요. 어린 양의 그 피로 인하여서 구원함을 얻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애굽에 속하여서 세상에 속하여서 그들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삶을 살아갔던 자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아서 구원함을 얻게 되어진 어린 양의 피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 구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지 그 집에 어린 양의 피가 뿌려져 있기만 하며 그 안에 속해 있던 자가 어떠한 자이든지 그가 선한 자든지 그가 악한 자든지 전혀 상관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오직 어린 양의 피로만 구원함을 얻게 되어진다. 이 구원의 은혜가 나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임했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옛날에는 우상을 섬겼고, 그리고 우리 가정은 늘 어디 무당에 가가지고 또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 운세를 받아서 그러면서 삶을 살아갔고 항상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살아갔던 우리 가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임을 알고, 그리고 이제는 자유자다. 어떠한 삶 속에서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고 이제는 마음 편하게 무슨 일이든지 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 있는 가정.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이 구원의 이야기가 전해져 가야 되는 겁니다. 아빠 교회 왜 다녀? 야, 그냥 가면 좋은 이야기 많이 듣잖아. 좋은 사람도 많고 내가 사업 때문에 할 수 없이 다니지. 이렇게 얘기 들으면 안 되는 거죠.
내가 교회를 나오는, 나가는 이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전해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유교절, 이 날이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초막절도 있지만 이 유, 유교절, 유교절, 무교절은 뭐예요? 그 해에 시작되어지는 날이에요. 그 해에 시작되어지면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해, 그러니까 항상 그 해 이 십사 일 그때가 되어지면 뭐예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결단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집에 있어 누룩을 제하라라고 이야기해요. 집에서 누룩을 제하라. 무교절에는 말 그대로 무교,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거예요. 무교절에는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아무 맛도 없는 그 빵을 먹는 거예요. 우리나라 요즘 티비 틀면 나오는 게 뭐예요? 다 먹방. 그 우리나라는 못 먹는 게 없어요. 그리고 외국에서는 못 먹는 것도 우리나라에 가져오면 다 먹어요. 그 이, 이탈리아에서 그 게, 청게, 이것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다고 뭐 삼백 톤을 버렸대요. 그러니까 댓글에 저 우리나라에 좀 보내지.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 저기 가서 좀 일 좀 하고 좀 저 수출 좀 하라고 하지 우리나라에. 없어서 못 먹는데 우리나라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입맛이 아주 예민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커피가요, 세계 일 위래요. 소비하는 게. 이 조그만 나라에. 저도 거기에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매일 마시니까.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커피 맛을 너무 잘 알아요. 뭐 어떤 사람들 뭐 산미가 어떻다, 뭐 풍미가 있다 없다, 뭐 그건 뭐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 이 혀가 얼마나 예민한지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아무 맛이 없는 걸 먹으라고 해봐요. 먹겠어요? 참 이거 무슨 맛으로 먹냐고 버릴 거예요. 무교절에 이 무교병 아무 맛도 없는 이걸 먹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너희의 구원이 너희의 입맛 따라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종에서 자유자로 삶을 살면서 너희가 이전에 못했던 거 마음껏 해. 너희들이 이전에 먹지 못했던 거 마음껏 먹어. 너희들이 이전에 즐기지 못했던 거 마음껏 즐겨. 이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함의 순수함이 뭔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을 때 그 구원의 그 순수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아가라는 겁니다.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나를 위한 구원이 아니에요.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가지 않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부한 땅으로 바로 이끌어가지 않고 광야로 이끌어가십니다. 광야로 이끌어가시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희를 낮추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자임을 고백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애굽, 애굽에서 광야로 이끌어가시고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의 훈련, 연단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뭐예요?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게 바로 무교절의 의미입니다. 입맛 따라 하나님 앞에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그 밤에 애굽의 모든 신들을 내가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좀 볼까요? 십이 절 말씀을 좀 보죠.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애굽 땅에 있는 애굽에 있는 모든 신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신은 뭐예요? 애굽의 신은 가장 핵심적인 뭐예요? 나를 위한. 나를 위한 게 애굽 신이에요. 다 자신들의 만족을 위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예요? 유월절에 내가 그 날에 그 밤에 내가 뭐 하겠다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겠다는 그 말씀은 결국은 뭐예요? 나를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하여 버리겠다는 겁니다.
무교절에는요, 바로 이와 같은 의미를 갖고, 갖고 있는 거예요. 유교병은 다 나를 위한 거야. 내 입맛에 맞게끔 나를 즐겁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만족하게 하는 바로 애굽의 신과 연결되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끊어버리라는 겁니다. 이 유, 유, 어, 무교절 이 기간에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행했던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행하셨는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서 부르신 이유가 뭐예요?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해서 광야로 이끌어 가신 이유가 뭐예요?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지금까지 종으로 살아갔으니 이제는 너가 자유자로서 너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예배자로서의 삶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교병, 그 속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내 욕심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룩을 다 제하여 버리라는 거예요. 만약 그러지 않으면 그 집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함을 얻게 되었고 그만큼 하나님께 어떻게 우리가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서 내가 구원함을 얻었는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속에서 살아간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정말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때 무엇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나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 깊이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예배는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듣는 시간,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입니다. 나를 만족해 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어떻게 구원함을 얻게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상기하고 깨달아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에요. 근데 많은 이들이 어떻게 해요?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예배에 참여하려고 그래요.
나를 위로받고 내가 위로받으려고 그래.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웠는데 여기 와서 좋은 말씀으로 위로받고 돌아가야지. 그건 뭐예요? 결국 예배 속에서 나의 욕심을 드러내요. 나를 위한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그 제사가 뭐가 들어가요? 그 제물이 뭐, 어떤 제물이에요? 짐승의 피였어요. 짐승이 내가 보는 눈앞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저가 죽음으로 인해서 내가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저가 아니었으면 내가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예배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깨닫는다는 것은 뭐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니었으면, 그 은혜가 아니었으면 나는 죽은 자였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나는 죽는 자가 맞군요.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자가 아니었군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나를 영원한 하늘나라로 이끌어가는 능력이 되어지는 거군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믿음의 동역자들로 하나님께서 세워준 자들을 바라보며 함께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격려해주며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음에 감사하고, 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함께하는 동역자들로 서로 그와 같은 모습에서 교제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의 의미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성회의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뭐가 있다고 해요? 아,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성회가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성회는 뭐예요? 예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것이 바로 이 무교절의 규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 보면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오직 은혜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함을 얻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예배 속에 내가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닌 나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바로 그 시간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 시간들로 채워가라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하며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주님 앞에 예배하며 무엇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얻기를 원하는 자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의 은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해서 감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아름답고 복된 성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시간들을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기 위해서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나흘의 시간들을 가지고 준비했던 것처럼 이번 일주일 동안 그 다음 돌아오는 주일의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오셔서 이 예배 드릴 때는 이 예배 속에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함으로 그 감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시간들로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